안녕하세요. 저는 영남대 신입생 임수민입니다. 이쪽에는 영남대 정문이고요. 오늘 영남대 정문부터 인문대까지 가보면서 유럽언어문화학부 독일언어 전공을 알아볼까요? 그럼 let's go DDC! 네, 저는 지금 저희가 수업 듣는 인문관에 도착했습니다. 한번 들어가서 살펴볼까요? 여기는 저희 동문과방이고요. 이렇게 들어오면 잘 수도 있고 공부할 수도 있고 다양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공부하고 있으니까 빨리 나가볼게요. 이제 라운지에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저희 인문관 라운지고요. 이쪽에 앉아서 쉴 수도 있고 올라가 보면 시험 기간에는 공부하기도 하고 투표가 있는 날엔 선거도 합니다. 지금은 방학 중이라서 불이 꺼져 있는데 저희 학기 중에는 이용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럼 이제 강의실로 가볼까요? 저희 이제 강의실이 3층이라 한번 순간이동해보도록 할게요. 3, 2, 1. 자! 저희 강의실이 있는 층에 도착했고요. 저희는 보통 이쪽 강의실에서 수업을 듣습니다. 저희가 강의를 듣는 강의실은 305호입니다. 지금 방학 중이라 강의실이 다 닫혀 있습니다. 저희 이제 인문관 투어는 끝이 났고요. 이제 교수님에게 학과 정보를 들으러 한번 가볼까요? 네, 저는 지금 교수님 연구실 앞쪽으로 도착했습니다. 이제 그럼 교수님에게 학과 소개를 들으러 한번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인문대학 유럽언어문화학부 독일언어문화 전공의 임성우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럼 먼저 독일 언어 문화 전공은 어떤 전공인지 한 번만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독일 언어문화 전공은 독일어와 독일 문화만 배우는 게 아니라 유럽 지역을 전반적으로 심도 있게 탐구하고 또 이를 기반으로 글로벌 소통 역량을 키우는 융합형 인재를 양성하는 전공입니다.
그러면 독일 언어 문화 전공 학생들의 대략적인 진로는 어떻게 될까요?
네, 이 전공 커리큘럼을 보면 매체, 영화, 광고, 언어, 문화, 문학, 다양한 인문학 전공이 있거든요.
이런 전공을 바탕으로 해서 자신의 진로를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는 아주 유연한 전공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진로를 좀 더 특별히 가고 싶은 학생들은 부복수 전공을 선택해서 기업이라든지 해외 무역, 그 다음에 공무원, 공공기관 이런 데 다양하게 취업을 할 수 있고요. 어떤 학생들은 또 그런 자신의 어학 능력을 가지고 해외 항공사라든지 또 관광, 호텔 영역 쪽으로 진로를 선택하는 학생도 있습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언어 전공인 만큼 교환학생에 관심을 많이 가지는 학생들이 많을 텐데 교환학생은 어떤 제도인지 한 번만 설명 부탁드립니다.
교환학생은 영남대학교하고 파트너십을 맺은 대학에 가서 공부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 전공에 있는 언어라든지 문화라든지 독일 지역에 관한 지식을 습득하고 전공을 이수한 다음에 짧게는 6개월, 길게는 1년 정도 교환학생 제도를 통해서 독일 대학에 가서 공부를 하는 제도인데요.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아마 국제 무대에서도 활약할 수 있는 전문성을 기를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면 교환학생 갈 수 있는 조건이나 그런 게 필요한 게 있을까요?
네, 학교에서 선발하기 때문에 그 학기의 선발 조건들을 잘 받아야 되는데요. 지금 현재로서는 영어라든지 독일어 어학 자격증을 가지고 있으면 선발되는데 유리한 점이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자신의 어떤 학업 계획이라든지 세부 조건들이 채우면 갈 수 있습니다.
아, 아까 독일어 자격증 말씀을 하셨는데 독일어 자격증은 어떤 게 있나요?
보통 이제 우리가 유럽의 공통 기준으로 보면 어학 능력을 A1, A2, B1, B2, C1, C2 이런 식으로 이제 높은 단계로 가는데요. 교환학생을 기준으로 보면 우리가 독일의 교환학생을 갔다 오면 보통은 B1 자격증을 따는 수준이 맞춰서 됩니다. 그런데 이제 학생들이 그 전에 자신의 어학 능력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A2 자격증을 먼저 딴 학생들도 있고요. 졸업 조건과 연계해 보면 A2 자격증을 딴 학생들이 졸업을 하려면 다른 독서 인증 제도를 해야 되고요. B1 자격증을 따면 자동적으로 졸업 요건을 갖추게 됩니다. 그래서 어학 자격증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졸업 요건에도 필요한 거지만 여러분들이 B1 자격증을 딴다는 것은 결국 외국어에 대한, 특히 유럽어에 대한 능력을 인정받는 거기 때문에 아마 진로나 취업에도 많은 도움을 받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질문은 여기까지고요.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